인격자 바나바라는 말씀으로 성민교회 양은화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오늘은 인격자 바나바라는 한 사도의 인물을 봅니다. 바나바는 사도 이상의 활동과 공적이 있는 사람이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구브로 사람입니다. 부유한 가정에서 출생하였고 레위 족속의 사람으로서 원래부터 예수님을 추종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120명 성령 강림할 때 120명도 중에 한 명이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성령과 믿음과 덕성이 탁월한 인물이었기에 초대교회에 큰 존경을 받는 지도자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바나바는 어떤 인격자로 기록이 되어 있는가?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다고 했습니다. 24절 우리가 보면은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고 인격이 된 사람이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졌더라 그랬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우리가 11장을 보면 10절에서 10장에서는 고넬료라는 가정에 이방인의 복음이 전해지면서 11장에 그거를 이제 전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바나바는 우리가 그 사람은 레위 족속의 사람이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였고 오순절에 120명 중에도 한 명으로 충만함을 받는 자였다.
그 바나바가 믿음이 충만한 자라고 소개를 할 수 있는 것은 그 바나바의 믿음의 심도가 깊고 신실했던 사람이었다. 그래서 믿음이란 예수 그리스도와의 비밀을 가진 자를 말해요. 예수와 비밀을 가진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이 뭡니까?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장사 지내고 부활하고 승천까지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을 약속하는 복음의 비밀을 가진 자. 근데 이 바나바는 비밀을 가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신실하다. 그래서 그는 말과 행위, 어떤 언어나 표정, 사고, 삶을 통해서 거짓이 없이 진리 안에서 신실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은 많습니다. 그러나 바나바같이 믿음이 충실한 신자가 얼마나 될 것인가? 오늘 살고 우리는 내일 없을 수 있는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얼마나 충실한 신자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래서 이는 이렇게 충실하게 신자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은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었느니라 그랬어요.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충만한 성령이 충만할 수가 없다는 거죠. 성령이 충만해야만 모든 성령과 믿음으로 충실한 신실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자 하면은 성령과 믿음이 충만해야 한다 그랬습니다. 성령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성령의 열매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무는 열매로 그 좋고 나쁨을 알게 된다고 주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얼마나 기쁘시게 하는 열매들을 많이 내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것이 바로 참된 신앙의 사람이라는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나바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이었다고 하네. 바나바는 항상 성령이 충만한 능력의 사람이었다고 소개합니다. 세상의 일은 자기 지혜로 또 힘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노력하면 되니까요. 그리고 열심히 일하면 되니까. 근데 하나님의 일은 그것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자기 지혜로도 힘으로도 열심으로도 안 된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그건 스가랴 선지자가 4장 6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만 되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만 제약 세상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켰다는 사람들을 보면은 한결같이 성령 충만한 사람들, 성령 충만함을 입은 사람들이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입은 자들은 무리를 주님께로 인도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바나바는 주께로 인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항상 모든 사람을 위로와 권면과 교육으로 성도를 육성하고 바울과 마가와 같은 큰 인물을 발탁하는 데도 큰 공로를 세운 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은 자예요. 바나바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안디옥 교회가 오늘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목회자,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성도들을 통하여서 교회의 부흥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오늘 말씀에도 주의 일은 맡은 자들이 그 일의 부흥에 대한 책임을 져야만 하기 때문에 이를 위해 노력하고 애쓰지 않으면 안 됩니다. 믿습니다 아니라 그에 따르는 모든 말, 행동, 언어가 다 함께 동일돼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교회를 핍박했던 사도 바울이 사도가 된 사역을 봅니다. 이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믿는 백성들을 잡아가두고 핍박하게 가던 것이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건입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바울은 변화가 되어서 사울이 바울이 됐지만은 그 후에도 예루살렘에 올라가 사도들과 교제하라고 했으만은 왜 그 변화를 의심하는 사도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경계하고 받아들이지를 않았어요. 근데 이런 사도를 바나바가 지금 어디 갔습니까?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고향으로 가 있는 사울을 찾아서 만나고 데려오는 사건을 봅니다. 이게 참 진짜 놀라운 사건입니다. 이때 바나바가 사울들에게 바울을 데리고 가서 준 거예요. 이 사람은 다메섹에서 부름을 받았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받아서 부름을 받았고 변화가 되었다. 그래서 그동안 복음을 전도하고 힘쓰고 스승들을 자세히 이 사람들에게 전가하고 증거하고 있어요. 소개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의 사회에서는 분쟁과 모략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에서도 파벌과 분쟁이 끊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바나바 같은 그리스도인들은 누군가? 그리스도인은 누군가예요. 한편 한마디로 화평의 사람, 화평을 위해서 부름받는 자들이었다. 자, 바나바는 바울을 찾아서 데려다가 함께 사역을 하기 시작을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복음을 전하지만 사울은 자기를 인정해 주지를 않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기를 인정해 주지 않는다는 것은 그 사람이 전에 있던 행위에서 변화됐던 모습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오늘 바울을 데리고 안디옥으로 와서 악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랬어요. 안디옥 교회는 <clears throat> 최초로 이방인의 교회가 세워졌던 곳입니다. 근데 안디옥 교회가 이방인의 교회에서 열심히 세워졌던 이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교회에게 선교도 해요. 왜? 성령 말씀에 성령이 충만하고 변화된 삶을 살기 때문에. 세상의 이인들이나 영웅들이 삶의 배경을 보면 대개가 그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 그들에는 위대한 스승이 있었고 선구자가 있었고 후원자들로 인해서 큰 인물로 성장해 된 예가 너무나 많습니다. 혼자는 안 돼요. 사회와 교회와 유익을 준 이인들은 이처럼 그를 못지않는 후원자들의 역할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동역이라는 것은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어렵습니다. 마음을 같이 해야 되니까. 하나 되는 마음. 근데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자신만의 힘으로 이도한 사도가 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보면 복음의 기틀이 언제부터 됐냐면 순교한 스데반의 집사의 설교를 통해서 얻어졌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사도직과 목회자로서 입지와 소망은 바나바라는 훌륭한 사도로 인해서 얻게 된 것이 였던 것이야. 바울이 이 사도라는 오직 오늘 다소에 가서 바울을 데려와서 다시 소개를 하면서 바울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이 역사를 일으킨 것입니다. 그래서 보석을 바나바는 사울이라는 보석을 발견하고 갈고 닦고 돕고 해서 교회사에 찬란하고 빛나는 인물로 세운 바울의 후원자예요.
우리는 누군가가 지도와 후원했을 때 가르쳐야 된다. 후원자였고 사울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사울의 숨은 동역자였다는 사실입니다. 숨은 동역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드러나지 않는 것 같으면서도 드러나는. 근데 이 바나바는 간대한 마음과 이웃에 대한 긍휼한 마음이 항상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큰 일꾼을 알아볼 수 있는 영적 통찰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보면서 전하고 배우고 가리키면서 그 사람이 하는 모든 것을 보면서 그 사람이 귀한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이 알게 되는 것은 영적 통찰력이 있어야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통찰력이 있어서 바울을 귀하게 보고 하나님이 쓰시는 것을 보고 육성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바울이 이 육성하는 바나바의 인격을 닮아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온유와 인내와 눈물로 교인들을 섬기는 목회자가 됐던 것은 사랑으로 권면하고 이안의 아들들이라는 별명을 가진 바나바를 본받는 결과였어요. 바나바는 목회의 내용을 보면서 항상 내용이 뭐였습니까? 아까 23절. 굳은 마음으로 주께 붙어 있으라. 굳은 마음으로 주께 붙어 있으라. 오늘 말은 23절이에요. 은혜를 기뻐하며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항상 붙어 있어라. 이것을 권했던 것이 바나바의 복음 사역입니다. 은혜를 체험했으면, 그리스도를 주를 영접하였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은혜를 상실하지 마라. 끊임없이 믿음을 확고히 붙들고 부동한 마음으로 주를 의지해 나가라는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 효과적으로 복음사역을 감당하기 위하여 바울을 데려다가 함께 사역을 했다 그랬습니다. 이방 선교를 할 때 바나바와 바울이 공고는 바울은 이 말을 오늘 13장 사도행전 10장 43절을 보면 이렇게 해요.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말씀 안에 구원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라. 이것을 항상 이어갔던 권고와 교훈은 이들의 본질이었습니다. 목회의 본질. 우리들도 신앙인들의 모든 본질이 이 삶 속에 살아가고 이 말을 전달하는 권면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후에 바울은 목회 중심 메시지가 주 안에 굳게 뿌리를 박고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라. 이것을 항상 전달했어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보면은 바울이 전하는 거예요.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니라. 우리가 죄의 권능은 우리가 율법으로 인해서 죄를 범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바울이 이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나는 율법에 흠이 없는 자로 지켰다는 것을 가지고, 근데 그 율법이 아니라 주 안에서 굳게 뿌리박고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야만 된다는 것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3절에 바울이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라 그랬어요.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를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굳게 서는 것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골로새서 2장 6절에 그리스도 예수를 주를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서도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8절에 가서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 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래서 자, 바나바가 바울을 참된 목회자로 육성시킨 스승의 모범자였던 것처럼 우리는 팀 사역을 합니다. 홀로 하지 않아요. 모범을 보인 것입니다. 나 혼자서 모든 일을 하려는 것은 교만입니다. 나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절대적인 교만적인 것입니다. 지혜의 원리를 아는 사람들은, 동역자들은 동역자들을 찾아서 함께 사역함으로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무리 내가 능력 있고 아무리 모든 것을 알아도 나 홀로는 안 돼요. 누군가 가진 재능이 있었기 때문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잖아요.
우리 전도사님에게 주는 능력도 아무나 주는 능력이 아니에요. 그곳을 해서 복음을 전합니다. 일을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석은 참 귀하죠. 보석을 딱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그 보석은 귀하지만 보석의 진가를 아는 자들은 귀하게 여겨요. 알고 그것을 발굴하고 다듬어서 아름다운 작품 모양을 만들어야 아름답게 보이죠. 근데 여기서 작품을 만든 사람은 더 귀해요. 보석이 귀한 것이 아니라 그 작품을 아름답게 만들어내는 사람이 더 귀한 존재란 말입니다. 바나바와 같은 사람. 바나바는 넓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리고 은혜로운 통찰력을 지닌 중여서 주의 사역자들을 우리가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얼마나 주의 사역자들이 정말 바나바가 자신의 눈에 띄게 큰 공헌을 교회에 남겨놓지 못한 사도였어요. 남겨놓았어. 바나바는 남겨놓은 게 별로 없어요. 근데 권면과 위로와 사랑으로 교회의 큰 인물들을 육성한 사도였단 말입니다. 이와 같은 1호의 아들을 교회에서 누구를 세웠습니까? 바울 사도도 세웠지만 마가도 세웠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가진 것으로 누군가에게 힘을 줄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에게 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영적인 통찰력과 능력이 있는 자를 하나님이 쓰신다는 사실이었어요. 자, 우리는 이런 자들을 배출하기 위해서 우리는 언제나 기도해야 됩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 사람의 정말 보석 같은 존귀한 것을 찾아낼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내게 준 달란트를 많은 사람들을 복된 길로 인도하는 자가 인격자, 바나바와 같은 사역자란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인격자 바나바를 소개하는 거예요. 근데 바나바는 성경에 큰 인물로 등장해하고 나오는 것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읽고 지나가는 동안에 읽어가는 성경 구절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을 발견하잖아요. 이 바나바의 인격으로 사울을 볼 수 있어, 통찰력으로 볼 수 있었던 처럼, 마가를 길렀던 것처럼 큰 행적은 나타나지 않았어도 교회 모든 역사에 남겨지지 않았어도 바울이 서신을 13권을 쓸 수 있는 능력의 복음의 능력자로 바울을 만들었다는 것. 바울의 숨은 동역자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진 달란트로 모든 사람들을 복된 길로 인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사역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큰 무리들이 주께 더해지는 것을 볼 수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사도들을 불러서 하나님이 쓰시지만은 성령의 감동으로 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통찰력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임재가 우리 있고 임마누엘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나를 도우고 계심을 알게 하신 그 믿음을 가진 자만이 볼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인격자 바나바를 보면서 숨은 바울의 동역자요 스승이었던 이 바나바를 통해서 바울이 위대한 복음의 전도자로 우리가 그를 본받을 수 있고 그의 믿음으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말씀을 새김질할 수 있게 하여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다시 한번 새김질하게 하시고 우리가 모든 생활 속에서 행동과 언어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실천하는 믿음의 생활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